무드등으로 바꾸는 거실, 루아즈, 로이체, 루카스 조명 대격돌. 니 이거 안 써봤제? 이 루아즈 패브릭 단스탠드 무드등 KGP-003 써봐라. 집에 오면 뭔가 허전한 기분이 드는 분들 이제 걱정 끝. 가격이 6,000원도 안 되는데 디자인도 세련되고 은은한 노란빛으로 방 분위기를 확 바꿔준다. 아이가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패브릭 갓 덕분에 조명이 직접 눈에 안 꽂히고 따뜻하게 퍼지는 느낌이 진짜 좋아. 스위치도 클릭식이라 조작도 간편하고 LED 전구라 전기세 걱정도 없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제? 이 로이체 터치램프 LED 충전식 쁘띠 무드등 써봐라. 밤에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고 싶다면 이 제품이 정답이다. 아이가 크기가 작고 귀여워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린다. 충전 한 번으로 12시간 사용 가능하니까 전선 걱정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. 터치 방식이라 간편하게 켜고 끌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 은은한 불빛이 눈에도 부담 없더라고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제? 루카스 플라워팟 무선 감성 인테리어 버섯 조명 써봐라. 방 분위기를 확 바꿔줄 아이템이데이. 귀여운 버섯 모양과 따뜻한 핑크 색상이 딱 내 스타일이라 침대 옆에 두고 사용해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워. 무선이라 어디에든 쉽게 배치할 수 있고 충전식이라 전선 걱정도 없지. 은은한 조명으로 눈부심 없는 편안함까지 갖췄어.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완벽하고 친구들한테 선물하기에도 좋은 센스 있는 아이템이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